Tasty Vegan Life. 안녕하세요, 초식마녀입니다. 오늘은 마라크림파스타 이천이십이 년 버전입니다. 오늘 이제 진주에 모일 수 있는 비건분들을 초대해서
아, 제가 열어주세요.
저의 시그니처 메뉴인 마라크림 파스타를 해서 가져가려고 해요. 마라크림 파스타의 장점은 국수형 파스타, 어, 넓적한 파스타 다 잘 어울린다는 게, 그래서 그냥 취향에 맞는 파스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어, 마라크림 파스타 소스의 포인트는 두유나 뭐 오트, 아몬드유 같은 식물성 드링크에 각종 견과류를 소금도 넣고 갈아줄게요. 버섯은 조금만 넣어줄게요. 면을 많이 삶아서 소스가 부족할 것 같아요. 뭔가 라면에 들어가는 라면 스프 느낌으로. 송이버섯을 넣어주고 스파게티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다른 분들께 드리기 전에 제가 확인을 해봐야 예의겠죠? 조금만 맛을 보도록 할게요. 맛보기용으로 정말 조금만 담았습니다. 맛있겠죠?
음, 어우, 아주 자극적이면서 부드러우면서 맛있어요. 팔아도 되겠어요. 음. 음. 파티 음식으로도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비건 마라크림파스타. 저도 얼른 다 먹고 이제 준비해서 나가봐야겠어요. 이런 느낌.
아, 네네.
제가 열어도 돼요? 어머나, 어머나.
안쪽에 놔두면 되겠다.
어머.
우와.
어머, 어머, 어머. 너무 푸짐한데요?
집에서 먹는 맛?